하나님의 말씀 시편 사십일 편 십이 절 말씀을 우리 똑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을 주께서 붙드시는 삶이라, 주께서 붙드시는 삶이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질그릇입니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금방 박살납니다. 언제 박살날지 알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셔야 힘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착각하지 말고 오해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것은 주님께서 붙드시는 줄이 있고 마귀 사탄이 붙드시는, 붙드는 줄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붙드시는 줄은 주렁주렁 길게 매달고 살고, 마귀 사탄이 붙잡는 줄은 단호히 끊어버려야 됩니다.
아멘. 아멘.
주님께서 붙드시는 줄은 믿음의 줄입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할 수 있거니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오직 예수 주인 신앙에 믿음의 줄이 있어야 주님이 붙들어 주십니다. 아무나 나를 보고 붙들어 주신 게 아니고, 내가 잘나서 붙들어 주신 게 아니고, 내가 이뻐서 붙드는 게 아니고, 내게 무슨 줄이 있어야 된다고? 믿음의 줄이 있어야 그 줄 주님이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이죠. 주님이 붙드시는 줄은 두 번째 말씀의 줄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예수님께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입니다.
아멘.
신명기 팔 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사십 년간 훈련시켜 마지막 말씀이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으로 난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말씀의 줄이 있어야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걸 어디를 붙들겠는데? 말씀의 줄이 있어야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세 번째로 주님께서 붙드시는 줄은 기도의 줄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 절에 내 이름은 무엇이든 구하라 내가 행하리라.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너희는 내게 부르라 내가 응답 너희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기도의 줄이 있어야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많이 저축해야 돼요. 네 번째로 주님께서 붙드시는 줄은 회개의 줄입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 구 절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회개하기를 천년이 하루같이 하루를 천년같이 회개하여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회개. 회개는 완전히 턴을 하는 거예요. 돌아서는 겁니다. 회개의 줄이 있어야 주님이 붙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붙드는 줄 다섯 번째는 예배의 줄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우리 하나님이 찾고 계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배의 줄이 있어야 주님이 붙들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다섯 번째, 우리 주님께서 붙드는 줄은 사명의 줄이 있어야 합니다. 사명의 줄. 사명이 끝나고는 끝나는, 여러분 쭉 성경을 쭉 아브라함도 하나님 그렇게 잘 지켜주시다가 아브라함 사명이 딱 끝나니까 금방 하나님 불러가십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사명을 다 품고 하나님의 비전을 품고 사니까 하나님께서 감옥에서도 건져주시고 수렁에도 건져주시고 그래서 애굽 총리로 하나님 붙들어 주시는 거예요. 사명이 끝나면 끝난 거예요. 물론 많이 있지만 오늘 여섯 개 주님께서 붙드는 줄을 여러분이 주렁주렁 매달리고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가서 붙들어 주신 마귀 사탄이 붙드는 줄도 있습니다. 죄악의 줄입니다. 거짓의 줄입니다. 불신의 줄입니다. 탐심의 줄입니다. 우상의 줄입니다. 많이 있어요. 악한 줄. 선한 줄은 하나님이 붙드시고 주님이 붙드시고 악한 줄은 마귀 사탄이 붙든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수렁에 빠져서 사경을 헤매고 있는데 주님께서 찾아가서 붙들어 구원해 주시려고 갔더니 주님께서 붙드는 줄이 없는 거예요. 마귀 사탄이 붙드는 줄은 주렁주렁 매달렸는데 주님께서 붙드는 줄이 없으니까 주님께서 어떻게 붙들어 줄 수 없는 거예요.
자식이 수렁에 빠져서 지금 사경을 헤매고 들어가는데 아버지가 줄이 없어서 자식이 죽어가는 모습을 그냥 보고 있는 거예요. 그 아비의 마음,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구원하고 싶고 붙들어주고 축복해주고 싶은데 주님이 붙드는 줄이 없는 거예요. 기도의 줄이 없는 거예요. 믿음의 줄이 없는 거예요. 예배의 줄이 없는 거예요. 줄이. 마귀 사탄의 줄은 주렁주렁 매달렸으니까 자꾸 수렁으로 더 빨려 들어가는 것입니다. 귀한 말씀입니다. 이 아비의 마음을, 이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서 이 땅에 사는 동안 수렁에 빠지기 전에, 위험에 빠지기 전에 마귀 사탄이 붙드는 줄은 단호히 끊어버리고 주님께서 붙드시는 줄을 주렁주렁 매달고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험악한 세상에서 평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래야 평안히 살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지 않으면 잘 될 것 같지만 언제 박살날지 모른다니까. 우리는 연약한 질그릇입니다. 절대 착각하면 안 됩니다. 내가 지금 건전하고 생존하고 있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시편 사십일 편에서 주님께서 붙들어 주신 삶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사십일 편에 주님께서 붙들어주는 삶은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삶입니다. 이게 바로 주님께 붙드는 주는 가난한 자를 보살펴주는 것. 나를 부자 되게 하신 것은 뭐하라고? 가난한 자를 보살피라. 일 절 말씀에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주님께서 다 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사십 절에도 지극히 작은 자들을 하나에게 하는 것이 바로 나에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작은 자들을 우리가 도와주는 삶을, 약한 자를 우리가 힘이 되어주는 삶, 주님 앞에서 이게 다 주님이 붙드시는 줄을 다는 삶인 줄 믿습니다. 그 줄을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삼십칠 절에도 예수께서 이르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뭔 삶입니까? 강도 만난 자의 비유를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여러 사람 지나 다 지나 마지막 사마리아인 지나가면서 그 아픈 상처를 치료해주고 또 주막에 들어가서 그 비용이 들어가면 내가 다 갚겠다.
누가 내 이웃이냐? 세 번째 사람입니다. 너희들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강도 만난 자를 그냥 가는 거 아니고 우리는 정말 그들을 취해주고 보호해요. 그게 바로 주님이 붙드시는 줄을 다는 삶인 줄 믿습니다. 그 줄, 줄이 있어야지. 창세기 십삼 장 구 절에도 기득권과 갑질을 포기하고 양보하는 삶이죠. 아브라함이 얼마든지 갑질할 수 있고 자기가 좋은 땅을 차지할 수 있지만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리라. 자기 조카 롯에게 양보했습니다. 기득권을. 요새 너무 기득권 갑질이 포악한 세상에서 우리가 꼭 붙잡아야 됩니다. 창세기 사십 장 오 절에 하나님의 비전을 위해 생명을 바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비전, 우리의 사명입니다. 요셉이 바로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꿈을 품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셉을 붙들어서 애굽 총리까지 시킨 거예요. 그냥 온 게 아닙니다. 참 말씀을 자세히 보면 하나님 주신 그 비전, 하나님 주신 꿈을 꼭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 형제들은 막 핍박하고 네 꿈이 어떻게 되는가 보자고 막 비웃고 그랬어요. 그런데 요셉은 자기 형들이 앞에서 딱 가서 무릎 꿇고 있는 걸 보고 그 꿈을 생각한지라. 당신들이 나를 팔았다고 걱정하지 말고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이리로 먼저 보내셨나이다. 얼마나 멋집니까? 하나님의 비전을, 그를 하나님 붙들 수밖에 없는 그 줄을, 사명의 줄을 달고 사니까 하나님께 붙들어서 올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붙드시는 삶을 살면 시편 사십일 절에 재앙의 날에 하나님께서 그를 건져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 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뭐냐? 하나님이 붙드시는 줄이 있으니까 하나님이 건지셔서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일 편 이 절에 하나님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고 세상에서 복받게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냐. 주여 그를 원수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원수에 맡기지 않고 주님께서 붙드셔서 살도록 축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시편 사십일 편 삼 절에 하나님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를 병을 고쳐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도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 주시나이다. 뭐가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붙드시는 줄, 믿음의 줄, 기도의 줄, 말씀의 줄, 회개의 줄, 예배의 줄, 사명의 줄이, 선한 줄이 있으니까 주님께서 병상에서도 붙들어서 치유하셔서 고쳐주셔서 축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시편 사십일 십 절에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고 일으켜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셔서 승리하도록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베풀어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늘 우리 주님께서 붙드시는 믿음의 줄이, 기도의 줄이, 감사의 줄이 있어야 하나님이 축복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축복하고 싶어서 줄이 없으니까 붙으실 수가 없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주님께서 붙드시는 삶을 지속적으로 살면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서도록 축복하십니다. 시편 사십오 절 일 절에도 악담하고 거짓으로 말하고 숨거리고 악한 삶을 사는, 이게 마귀 사탄이 붙드는 줄을 늘 메고 살면 실패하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붙드시는 줄을 우리가 늘 길게 달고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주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그 마귀 사탄이 악한 줄은 단호히 끌어버리고 마귀 사탄이 붙잡을 수 없도록 주님께서 붙드시는 줄을 우리가 주렁주렁 매달고 살아야 주님께서 붙드셔서 우리의 삶을 힘있는 삶으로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를 따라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날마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날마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줄을 많이 달고 살겠습니다.
줄을 많이 달고 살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